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색연필 기초 강좌를 준비해봤어요. 얼마 전 댓글에 둥근 이파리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려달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이파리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긴 해요. 근데 제가 봐도 <laughs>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되게 영상을 이렇게 띄워서 찍었더라고요. <laughs> 오늘은 바짝 당겨가지고 제가 펜을 쓰는 방향이라든지 필압을 어디서 어디로 줘야 되는지 이런 거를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알아갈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그릴 잎은 요거예요. <laughs> 둥근 잎을 알려달라길래 오다 가다가 길거리에서 하나 찍었어. <laughs> 요거 그려볼 건데요. 둥근 이파리 제가 스케치를 해가지고 제도 패드에 전사를 해가지고 왔어요. 흑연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예요. 오늘 색연필로 밑선 따는 것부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볼 거거든요. 그리고 나 전사하는 방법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거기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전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든 게 있어요. 여러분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같이 밑선을 그려볼 거기 때문에 요거 떡지우개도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편하게 떡지우개라고 부르고 검색창에도 떡지우개라고 치면은 나와요, 여러분. 근데 전문용어로 퍼티 지우개라고 말하더라고요. 자, 오늘 제가 사용할 색연필은 파버카스텔 전문가용 유성 색연필을 사용할 건데요. 제가 준비한 요 색깔 조합만 있으면은 웬만한 이파리는 다 그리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색 차트를 만들어 가지고 왔는데요. 102번을 제외한 요 색 조합만 알고 계시면은 거의 모든 잎의 색은 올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베이스색을 168번과 170번 두 개를 뽑았잖아요. 168번이랑 170번의 차이가 뭐냐? 170번이 조금 더 노란기가 있어. 자, 색상바를 만들어서 이제 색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 어느 정도 베이스색을 길게 칠하신 다음에 색연필에 힘을 어느 정도 줄 건지 뭐 이런 걸 체크를 하시면서 중간색을 요렇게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요렇게 색이 이제 잡혀가면서 밑에 있는 베이스 색부터 해서 발색을 끄집고 올라오죠, 여러분. 중간색 단계에서 한 요 정도 쓰고 그 다음에 어둠을 잡아줄 때 농담을 어떤 식으로 쓸지에 대해서 이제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해서 색상바를 한번 만들어서 색이 어떻게 섞이냐를 우리 입문자분들께서는 꼭 해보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여러분. 색상바를 한번 만드시고 나셨으면 베이스색으로 썼던 168번을 한 번 더 이렇게 올려보시는 거예요. 색을 한 번 더 쫙 하고 섞어 보시는 거예요. 사진에 보이는 색이랑 제일 비슷한 지점들을 골라서 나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파리에 들어갈 기본적인 색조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색연필로 밑선을 그어볼 차례인데요. 떡지우개 준비하셔가지고 이 왈로 <laughs> 이거 오래돼가지고 떡지우개 준비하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흑연을 살짝 지우신 뒤에 색연필심 뾰족하게 깎으시고 요 라인을 요렇게 따줘. 따줄 때 중요한 거는 힘을 주면 안 돼요, 여러분. 힘 주면은 골이 생겨. 그러면은 나중에 그 골이 그대로 남거든요. 그래서 힘을 빼. 힘을 빼고 요렇게 연하게 건 라인을 따줄 거예요. 제가 이게 1,000원 주고 10년 전에 산 건데 아직도 일하고 있거든요. <laughs> 얘는 안 없어지는 것 같아. 생명력이 질기. 그러니까 이렇게 더러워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쓰면 돼. 이렇게 깨끗한 부분으로. 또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이제 우리가 뽑았던 색 중에 102번 있잖아. 얘로 잎맥을 그려줄 거예요. 자, 102번을 사용해서 잎맥을 강하게 쫙 하고 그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색연필의 특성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102번 사이로 색연필이 잘 안 들어가. 힘줘야 돼요, 요거 할 때는. 근데 저는 이 방법을 쓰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제 영상 보면서 아니 왜 이 방법 안 쓰면서 왜 우리한테 이거 가르쳐주냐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봐. 얼마나 힘을 줬는지 알겠죠? <laughs> 부서질 정도로 힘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잎맥이 탁 하고 살아나. 요 반대쪽은 제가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두 가지 방법 다 알고 있으면 좋잖아. 베이스색으로 썼던 168번으로 이렇게 잎맥을 그어줘요. 저는 그은 선을 기준으로 공간을 띄우거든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면은 한쪽은 102번이고 잎맥을, 한쪽은 168번으로 잎맥을 그은 상태예요. 자, 베이스를 한번 깔아봅시다. 이때 중요한 거는 이파리가 흐르는 방향이야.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흐르잖아. 흐르는 방향으로 그냥 이렇게 대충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잎맥이 착 하고 다 도드라져 나와요. 큰 잎맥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힘 줬다가 뺐다가 줬다가 뺐다가 이렇게 날리는 선 곱게 빈 공간 없이 다 채워서 색을 올려주시면 돼요. 베이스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항상 색연필 그림을 그리실 때는 베이스만 잘 깔아주셔도 그 다음 색 그 다음 색 잘 올라가요, 여러분. 힘 다 빼시고 힘 빼시고 힘 빼요, 여러분. 힘 빼시고 꼼꼼하게 같은 필압으로 선을 연결해서 면화시키는 작업, 요것만 잘 되시면은 베이스는 충분히 깔끔하게 까실 수가 있어요. 자, 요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다 깔아주시면 돼요. 하는 김에 이 반대쪽은 베이스를 170번으로 한번 깔아볼까요? 자, 이쪽은 제가 쓰는 방법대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잎맥을 그려놨으면은 잎맥을 기점으로 이쪽이든 이쪽이든 공간을 살짝 띄워요, 여러분. 공간만 띄울 뿐이지 이파리가 흐르는 방향대로 색을 칠하는 건 똑같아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피곤해, 이 공간을 띄운다는 게. 102번으로 끄고 그리면은 편하게 그냥 색을 올리면 되는데 공간을 띄우면서 그린다면 얼마나 피곤해요, 여러분. 기초반 때는 그림이 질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방법 쓰지 마요. 나중에 이제 색연필이 손이 있고 잘 다루게 됐을 때 이 방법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이게 훨씬 더 잎맥을 자연스럽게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170번 쪽이 좀 더 누르팅팅하게 이렇게 베이스가 올라가죠. 푸른색 계열이 많이 섞일수록 잎에 청량감을 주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보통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쓸 때는 168번을 많이 씁니다, 여러분. 한 번 그냥 올리는 거니까 아, 나 지금 필압이 너무 작게 들어가서 색깔이가 너무 연하게 나와, 이렇게 생각이 드셔도 상관없어요. 우리 한 번 더 올려줄 거니까. 그냥 중요한 거는 같은 필압의 강도로 판판하게 색을 한번 올려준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베이스색 한번 올리고 나셨으면 이제 두 번째 베이스색 올려줄 거예요. 이제는 진한 곳을 조금 찾아주셔야 돼. 잎맥이 시작하는 부분은 진해요, 여러분. 우리 102번으로 선을 쫙쫙 그어놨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올리시면 돼요. 신경 쓸 거 1도 없어. 방향은 1차 베이스 올렸던 방향이랑 똑같은 방향으로 두 번째 베이스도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베이스 잘 안 깔리면 그 다음 색 그 다음 색 올렸을 때 되게 헐빈하게 보이고 진한 색만 도드라져서 올라오거든요. 색이 안 섞이고. 베이스 색 때 신경 많이 써서 색을 올려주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사진 또는 실물을 보시면서 어디가 어둠이 있나 요거를 찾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둡다고 생각한 부분에 색을 막상 올리고 보면은 색 차이가 별로 안 날 때가 있어. 그럼 두세 번 더 올리시면 돼요, 어두운 부분을. 이때도 끝에는 날리는 선을 쓰셔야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보태는 한 번에 색이 절대 안 올라가요, 여러분. 올리고 멀리서 한번 보시고 또 올리고 멀리서 한번 보시고 이런 식으로 색의 농담을 계속 생각하시면서 색을 올려주셔야지 입체감 있게 그림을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색연필 시인 계속 뾰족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 선 굵기가 가지런하게 나오니까 그 선들이 연결됐을 때 예쁘게 나와요. 뭐 스케치를 이렇게 크게 그렸대. 나는 그냥 작게 그리고 바짝 당겨서 촬영하면 되는데 엄청 크게 그려갖고 시간 되게 많이 걸리네. 뭘 잘 보여주고 싶었나 보다. <laughs> 자, 이제 중간색을 만들어 볼 건데요. 165번이랑 168번 이렇게 같이 준비하세요. 우리 기초반 하시는 분들이 제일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중간색 만든다 그러면은 165번만 주구장창 올리고 있어. 그러면은 색이 예쁘게 안 섞여. 진한 부분에 이렇게 색을 올렸으면 베이스색으로 썼던 색으로 이렇게 섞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 공간도 메꾸면서 색도 이렇게 섞이거든요. 중간색도 두 번 올려줄 거예요, 여러분. 처음 올려줄 때는 베이스색이랑 같은 방향으로 요렇게 올려줄 거예요. 중간색을 만드는 단계는 잎의 전체적인 색감을 이제 잡아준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공간 비우시면 안 돼요, 여러분. 공간 다 채워가시면서 천천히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지금부터 올록볼록한 걸 만들게 되면은 색팀 현상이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올록볼록한 거는 요 다음 단계에 올려줄 거예요. 저번 주에 운전 연수하는 영상 첨부해드렸잖아. 많이들 보셨나봐. 지인들도 그걸 봤나봐. 다 연락이 오네. <laughs> 운전하면 안 되겠다는 사람도 있고. <laughs> <laughs> 우리 쌤도 연락 왔었어. 제가 봐도 한심하던데. <laughs> 근데 대부분은 되게 웃긴다고 잘 봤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아, 요즘 운전 안 해요. <laughs> 무서워, 운전이. 얘가 보니까 이 가장자리 부분은 색이 밝네요. 그러면은 가장자리 있는 부분에는 168번을 조금 더 많이 넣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밑바닥 작업은 끝난 거예요. 잎이 갖고 있는 디테일들을 찾아줄 거예요. 이렇게 볼록해야 되니까 작은 잎맥과 잎맥 사이가 어둡고 중간 부분이 밝게 되면은 요렇게 볼록하게 보여요, 여러분. 잎맥이 시작되는 부분에서 요렇게 곡선 쓰셔야지 볼록하게 나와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또 이쪽으로 어두운 부분에서 힘을 줘서 위로 착착착 당겨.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요렇게 연결하실 때는 힘 빼시고 여기가 밝아야지 양 사이드가 어두워지면서 볼록하게 보여요, 여러분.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형태를 잡아주시고 디테일을 잡아주실 때는 밑바닥 색을 잘 깔아 놓으셔야지 형태들이 잘 잡혀요, 여러분. 앞전 과정을 되게 귀찮아들 하세요. <laughs> 일이 많고 결과물이 팍 나오지 않으니까 쌤들이 할 때는 이게 볼록볼록하게 나오는데 왜 나는 이게 안 되지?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이 앞전 과정을 충분하게 안 해주셔서 그래. 이 과정을 즐겨. <laughs> 그 수밖에 없어. 끝단으로 갈수록 요렇게 모양을 잘 보셔야 돼요. 잎이 어디로 흐르나를 잘 보시면서 끝에 마무리선을 깔끔하게 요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 끝이 되게 연해, 빈 곳이나 조금 헐빈한 곳에는 한 번 더 채워주시면서 형태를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볼록함의 방향을 잡아주셨으면 174번으로 좀 더 진한 부분들을 찾아줄 거예요. 잎맥이 시작하는 부분들은 더 어둡겠죠. 요런 부분들에 색을 살짝 살짝씩 넣어서 어두운 부분에 골이 깊어 보여야지 볼록해 보여요, 여러분. 똑같은 방향으로 올려주시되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찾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밝은 부분이 더 밝게 보이게, 그렇게 되면 이제 볼록하게 보이거든요. 어둠과 밝음만 좀 잘 찾아주셔도 꽃그림을 그리실 때 입체감 있게 그림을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이쪽 면에서는 잔잎맥들, 나 오늘 디테일의 끝판왕이 되고 싶어, 혈관 같은 잎맥까지 오늘 나 다 표현하고 말 거야 이러시는 분들은 똑같이 볼록하게 해주시는데 잔잎맥을 이렇게 선을 그어주는 거야. 이 잔잎맥에서 또 진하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게 일이 되게 많아. 이런 식으로 잎맥들을 하나하나 보시면서 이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 기초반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까지 잎맥 안 잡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잡으려면은 석 달 날 걸려. <laughs> 오늘 나 좀 한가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잡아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든 곳에는 그림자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잔잎맥을 이렇게 그으셨으면은 잔잎맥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도 보셔야 되겠죠. 잔잎맥이 시작된 지점에서 볼록함을 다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관찰을 어마어마하게 잘 해주셔야 돼요. 잔잎맥 다 하시려면. <laughs> 뭐가 시작되는 부분이 어둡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잎맥이 끝으로 내려올수록 얇아져요, 여러분. 모든 잎맥이 동일한 사이즈가 아니야. <laughs> 그거 생각하시면서 계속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전체적인 색감과 디테일을 잡아주신 뒤에는 베이스 색으로 썼던 168번 또는 170번을 사용해서 잎맥의 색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냥 가볍게 채워주시면 돼요. 마지막 단계에 이제 우리가 그림자 같은 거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림자 넣어주기 전 단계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올려가지고 색이 막 들쑥날쑥하고 선이 쫙쫙 그어져 있고 색이 제대로 다 안 섞이고 안 올라간 부분에 전체적으로 올려서 면을 고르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요거 하실 때는 여러 방향으로 힘 다 빼시고 올려주시면서 밀도감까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잎맥을 메꾸신 뒤에 157번이랑 173번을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이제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는 제일 어둠이 짙게 깔리는 곳 있잖아. 그러니까 잎맥이 시작하는 곳이라든지 빛이 떨어지고 그림자가 확 져야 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이제 라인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상태는 약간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보이잖아. 색깔을 명확하게 주면서 깔끔하게 정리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힘 많이 주실 필요 없어요. 요거 할 때 충분히 올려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힘을 많이 주게 되면 색연필이 밀려. 라인 잡고 나서는 그냥 두면 안 돼요, 여러분. 라인을 잡았으면 그 라인 잡은 부분에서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 촌스러워 보여요. 173번으로 한 번 더 색깔을 입혀가지고 탁 하고 경계가 지지 않게 요렇게 그림자도 부드럽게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색을 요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다 했다고 해서 앞에 썼던 색들을 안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색발을 만들었잖아요. 그 색발을 옆에 놔두시고 색을 비교해 가시면서 색을 계속해서 채워서 나가주셔야 돼요. 한 번에 뭐가 끝나진 않아, 보태는. <laughs> 계속해서 색을 채워주시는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보태를 전문적으로 가르쳐주는 개인 화실이 주변에 없다면은 문화센터를 가서 배우게 될 거 아니야. 저도 문화센터에서 처음에 보태니컬 아트를 시작을 했고, botanical art를 조금 더 문화센터에서 즐겁게 배우시고 싶으시다면은 집에서 이렇게 연습을 조금 해서 가시면 좋아요, 여러분. 아니면 주구장창 그 학원에서 2시간 동안 선만 계속 연습해야 된다니까, 문화센터에서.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 진도도 안 나가고. 보태는 이 선이 안 되면은 진도를 안 빼줘. 색을 올릴 수가 없어. 근데 보통 색연필 그림이랑은 조금 달라요, 여러분. 문화센터에는 학생들이 많으니까 쌤들이 일일이 하나하나 다 봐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선 연습 다음 주까지 해오세요 하고 이제 학생이 연습을 해오면은 아직 보태 선이 안 나온다 싶으면 또 선 연습을 또 시키는 거야, 쌤들이. <laughs> 제가 아는 학생은 보태 선만 주구장창 연습하다가 때려쳤다더라고. <laughs> 선을 연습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잖아요. 이파리 하나 그리면서 선 연습하시면 돼요, 여러분. 마지막 요 그림자 작업을 해주지 않으면은 그림이 조금 그리다 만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여러분. 라인 정리는 조금 해주시는 게 그림을 좀 완성도 있게 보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마지막까지 어둠을 잘 찾아가면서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파리를 표현하는 기초 강좌를 진행해 봤는데요. 그림을 그리실 때 막연하게 색을 올리시려고 그러면은 많이 힘드실 거예요. 사진이든 실물을 보고 색을 이렇게 뽑고 나셨다면은 색상표를 하나 만들어서 색을 올리실 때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보태니컬 아트에 갓 입문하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